생명을 살리는 데는 골든타임이 아주 중요하다고 하죠. 이 농작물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흉작이 되기 전에 빠르게 질병을 확인하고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요. 이 질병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휴대용 DNA 분석 장치가 농작물 수확량 증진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탄자니아로 가보시죠. 만성적인 기근으로 먹을 것이 없어 한 해 수백만 명이 고통받고 있는 아프리카 대륙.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농작물 질병으로 수확이 매년 좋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최근 케냐와 호주 연구진에 의해 개발된 휴대용 유전자 분석 장치가 이런 문제를 해결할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탄자니아 카사바 농장은 동아프리카 일대에 급속히 확산되고 있는 전염병의 발병지로 학계의 관심이 높은 지역인데요. 2017년 유전자 분석 장치의 첫 현장 실험 때 얻은 분석을 통해 품종이 개량된 씨앗을 심었고 9개월 만에 카사바 농장의 수확량이 40톤가량 급증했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자신의 연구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돼 기쁘다고 하는데요. 생명을 살리고 지역사회를 돕는 기술, 정말 뿌듯할 만하죠.